대한민국에서 아파트의 인기는 특별한 의미가 있다. 실거주 가치와 투자 가치를 모두 소유하고 있기 때문이다. 대한민국에서 아파트는 가장 인기 있는 주거 상품이다. 이는 여러 가지 사회적, 경제적 요인의 그 원인을 찾을 수 있다. 몇 가지 요인만 정리해보자. 먼저 편리한 생활 인프라다. 아파트 단지는 대개 생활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진 위치에 자리 잡고 있다. 예를 들어 서울, 부산 등 대도시에서는 쇼핑몰, 학교, 병원 등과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어 생활 편의성이 뛰어난 단지가 인기가 많다. 이는 특히 바쁜 현대인들이나 가족 단위 거주자들에게 중요한 요소가 된다. 또한 대중교통 접근성이 좋아 직장인들에게도 큰 장점이 된다. 가장 대표적인 곳이 현 시점 최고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는 서초구 반포동 내의 주요 아파트들이다. 반포자이 래미안 퍼스티지, 아크로 리버파크, 원베일리 등의 좋은 사례가 될 것이다. 둘째, 보안 및 안전 측면이다. 아파트 단지에서는 경비 시스템, 씨씨티비, 출입 통제 시스템 등 보안 시설이 잘 갖춰져 있다. 이는 범죄 예방에 효과적이며 특히 여자 자녀를 둔 가정에서 중요하게 고려하는 요소다. 고층 아파트의 경우 입주민 외에 외부인이 출입하기 어려운 구조로 더욱 안전한 환경을 제공한다. 셋째, 아파트는 관리업체나 관리사무소를 통해 공용시설과 외부 공간의 유지보수가 이루어지는데 단독주택과 달리 거주자들이 개별 세대별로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장점이 된다. 정기적인 청소, 쓰레기 수거, 보수 작업 등이 체계적으로 이루어져 편리한 생활이 가능하다는 의미다. 이러한 장점들 때문에 아파트를 선호하는 세대들이 매년 증가하고 있다. 정부 입장에서도 아파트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대한민국은 높은 인구 밀도와 제한된 국토 면적으로 인해 공간 효율성이 중요한 이슈다. 고층 아파트는 한정된 면적에 많은 사람을 수용할 수 있어 주거 공급 문제 해결에 기여를 하게 된다. 아파트 선호도가 더 높기 때문에 아파트 투자는 안정적이고 매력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투자 대상으로도 인기가 많다. 아파트는 특히 대도시에서 거주 혹은 임대 수요가 꾸준히 존재해 안정적인 투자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서울과 같은 대도시는 인구 밀도가 높고 직장이나 학교가 집중돼 있어 임대 수요가 많다. 이러한 안정성은 장기적인 수익을 추구하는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투자처가 될 수 있다. 아파트는 장기적으로 자산 가치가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 특히 개발 호재나 교통망 개선이 예정된 지역의 아파트는 미래 가치가 높아질 수 있다. 예를 들어 서울의 강남구, 용산구와 같은 핵심 지역은 일자리 증가 등을 통한 수요 증가와 재건축, 재개발 등의 주거환경 개선되기 때문에 자산 가치 상승이 예상된다. 특히 주거지가 아니었던 지역의 고정정주 인구 증가와 같은 구조적 요인도 아파트의 가치를 높이는 요소로 작용하게 될 것이다.
하지만 아파트 투자는 묻지 마로 해서는 안 된다. 다양한 분석을 통해 접근해야 한다. 예를 들어 대세 상승기에는 너무 높은 가격으로 매수할 수 있기 때문에 단기 투자자에게는 독이 될 수 있다. 부동산의 특성상 수급이 맞지 않을 경우는 단기간 상승하고 단기간 하락하는 예측 불가한 상황이 종종 발생하므로 투자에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다. 단기적 등락에 큰 신경을 쓰기보다는 궁극적으로 가격 상승이 예상되는 지역에 중장기 투자를 함으로써 미래 수익을 기대하고 투자를 해야 한다. 따라서 시장 하락기를 이용해 미래 가치가 있는 매물 중 저렴하게 매입하는 전략이야말로 최고의 부동산 투자 전략이라고 할 수 있다. 또한 미래 가치가 높은 자산에 초기에 투자하는 방법이 있는데 재건축, 재개발 투자가 그런 방법 중 하나가 될 것이다. 시간에 투자하는 만큼 사후적으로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다. 아파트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주거 형태로 편리한 생활 인프라, 보안, 효율적인 공간 활용 등 다양한 이유로 인기를 끌고 있다. 또한 안정적인 수익, 자산 가치 상승 가능성 등의 이유로 아파트는 매력적인 투자처로 활용할 수 있다. 그러나 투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시장 동향을 면밀히 분석하고 미래 가치를 염두에 두고 입지, 상품, 가격 경쟁력을 파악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아파트 투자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현재 아파트 시황을 고려해 투자 지역과 상품을 고려한다면 다음과 같은 지역과 전략을 검토해 볼 수 있을 것이다. 서울이면 모두 상승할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을 염두에 둬야 한다. 서울의 중심지역, 특히 강남권, 용산구, 잠실 등의 핵심 입지는 여전히 높은 투자 가치를 지니고 있다. 이러한 지역들은 안정적인 수요와 미래 가치 상승이 기대되며 특히 신축 아파트와 재건축이 활발한 단지는 앞으로도 주목받을 것이다. 최근 공사비 상승과 상가 쪼개기 문제 때문에 주춤하고 있긴 하지만 재건축, 재개발이 예정된 지역은 미래 가치가 높아질 가능성이 앞으로도 크다. 다만 이러한 투자처들은 철저한 미래 가치를 중심으로 한 사업성 검토가 필수적이며 재건축 조합의 규정이나 정책 변화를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한다. 최근 십이인 가구 증가와 같은 인구 구조 변화로 인해 소형 아파트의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 특히 서울 내에서 아파트 공급 부족 문제와 맞물려 투자 매력도가 높아지고 있다. 하지만 소형의 수요가 증가한 것이지 대세는 아니라는 것도 확인해야 한다. 지금은 시장 분위기가 좋지 않지만 부산, 대구, 광주, 대전 등 지방 대도시에서도 특정 지역은 긍정적인 투자 지역이다. 물론 서울과 수도권에 비해 상대적으로 미래가치 측면에서 리스크가 높을 수 있으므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아파트 투자는 지역별, 입지별로 차별화된 접근이 필요하다. 부동산 인사이트 칼럼이 투자 결정에 도움이 되길 희망한다.